태종과 사관 민인생, 역대급 기록 집착남. 사냥을 나선 태종 이방원은 친히 활을 들고 말을 달리며 노루를 쫓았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말이 휘청. 태종이 말에서 떨어지고 말았습니다. 주변이 깜짝 놀라 달려오자 태종은 옷매무새를 고치며 낮게 말했습니다. 사관이 알게 하지 말라. 하지만 그 말을 들은 사관은 그 한마디까지 실록에 적어 넣었습니다. 임금이 말에서 떨어졌는데 사관이 알게 하지 말라 하시다. 태종은 분노했습니다. 이놈은 도대체 언제부터 나를 따라다닌 것이냐. 특히 민인생이라는 사관은 그야말로 왕의 그림자 스토커였습니다. 태종이 기침을 하면 왕이 기침하셨다 적고 눈을 찡그리면 불쾌해하심이라 썼죠. 결국 태종은 못 참고 예를 갖추지 않았다며 그를 귀양 보냅니다. 하지만 그 후 십일 년 동안 태종은 여전히 민인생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그놈 정말 진절머리 난다. 왕이 가장 두려워한 사람, 그건 외적도 반란군도 아닌 기록하는 사관 민인생이었습니다.